어? 안녕.
어, 왔어? 안쪽으로 들어와.
어,
어, 왔나? 들어온나?
오케이. 어,
여기 거울 보고 머리 정리 한번 하고 바로 촬영하면 될 것 같아.
어, 됐어.
어, 다 했어? 그럼 찍으러 가자. 거울 보고 들어온니? 다 했나? 찍자.
어, 어떻게?
그냥 자연스럽게 하면 돼. 좀 편안하게.
응? 응? 응?
아이, 좀 제대로 해봐봐.
아니, 이게 왜? 요새 이게 트렌드라니까? 네가 트렌드를 몰라요, 트렌드를.
여기 세 개씩 띄워줄 테니까 셋 중에 하나씩 고르면 될 것 같아.
저기 가운데 거 좋은 것 같아. 그 다음 것도 좋은 것 같아. 어, 사실 네가 너무 잘 찍어서 다 좋은 것 같아.
이 정도만 고치면 될 것 같아?
어?
더 뭐 고치고 싶은 부분 있어?
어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지금도 충분한 것 같아. 지금 좋아. 너무 좋아.
이걸로 할게.
이거 한다고? 별론데.
이것도 괜찮네.
뭐 그래. 네가 해주는 건데 뭐.
더 고칠 부분 있나?
턱도 이렇게 좀 하고, 어? 눈도 이렇게 쫙 하고.
이미 네가 아닌데.
아, 여권 사진도 아닌데 뭐 이렇게 빡빡하게 구노.
이 정도면 용됐지.
코볼 좀 줄이고, 어? 아, 이러면 딱 좋겠구만.
고객님, 여기는 성형외과가 아닙니다.
내 원하는 건 뭔지 알지? 간디?
어, 가리. 나중에 해야지.
간다. 아디오스.